페루 잉카 문명 3000년의 신비를 느낀다. 사차인치, 일명 스타시드. 이젠 황금에 견줄 가치, 귀한 영양시드 사차인치를 간편하게 분말로 즐기세요. 페루의 사차인치 전문기업 오쇼에서 독점 공급. 코셔 인증을 보유한 자연유래 원료의 선두기업. 사차인치의 고향 페루산만 100%. 잘 익은 사차인치 열매의 시드만을 엄선. 영양 파괴를 줄이기 위한 콜드 프레스 공법을 적용한 사차인치 분말. 식물성 단백질을 비롯 필수 아미노산 9종, 식물성 오메가 369가 모두 들어있어 건강하게. 맛있고 고소해 남녀노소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체질 개선, 영양 보충, 건강 증진에 도움. 페루에서 온 땅 위의 별. 잉카의 신비를 간직한 사차인치 분말로 가족 건강 꼭 챙겨주세요.